일상의 작은 순간들을 말랑말랑하게 MallangMallang Radio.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랑말랑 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랑말랑 라디오에서는 커피 한잔 하면서 혹은 출퇴근길에 가볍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코너 말랑말랑 토크는 일상에서 발견한 소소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코너입니다. 오늘 주제는 내가 매일 아침 하는 것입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순간 여러분은 제일 먼저 뭘 하시나요? 알람을 끄는 것? 창문을 여는 것? 커피 내리시는 분도 계시죠? 우리는 매일 아침 나만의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하죠. 매일 아침 저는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휴대폰을 봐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죠? 하지만 먼저 휴대폰을 보게 되더라고요. 오늘 일정을 확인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카톡이나 라인에 새 메시지도 보죠. 그리고 뭐 그냥 음악을 틀어놓을 때도 있고, 어, 아니면 유명한 그런 명사들의 어떤 강의 영상을 틀어놓기도 해요. 음, 그리고 가끔은 뭐 오디오북 같은 것도 듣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창문을 살짝 열어요. 어, 뭐 일본 집은 너무 옆집과 붙어 있어서 좀 창문을 활짝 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소심하게 아주 살짝 열고 바깥 공기의 온도를 느끼는 게, 어, 제 하루의 시작이에요. 그 다음에는 물 한 잔을 마시죠. 찬물을 마시는 게 안 좋다고 하지만 여름엔 찬물을 마시게 되더라고요. 잠든 몸을 깨우는데 이만한 게 없죠? 어, 물을 마시면서, 어, 쉬리한테 지금 바깥 온도나 오늘 날씨를 물어봐요. 쉬리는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주죠. 하루에 몇 번이나 귀찮게 물어봐도 전혀 화를 안 내요. <laughs> 물을 천천히 마시면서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 어, 잠깐 상상해 봅니다. 그리고 냉장고에 들어있는 제 아침 식사 바구니를 꺼내요. 아침에 먹는 것은 한 곳에 모아서 바구니에 넣어서, 어, 냉장고에 넣어두거든요. 어, 저는 아침에는 주로 과일과, 어, 그리고 커피 한 잔을 마셔요. 과일은 사과나 바나나, 어, 블루베리는 항상 먹고요. 그 외에는 제철 과일을 조금 곁들여요.
요즘은 수박이나 복숭아도 좋고요. 아, 그리고 키위도 가끔 먹어요. 어, 네다섯 종류를 조금씩 잘라서 접시에 올리고 올리브유를 뿌려요. 여러분들도 올리브유 많이 드시죠? 그런데 또 생각보다 뭐 아침을 앉아서 느긋하게 그리고 우아하게 먹지 않아요. 거울을 보고 화장을 하면서 서서 먹어요. 좀 느긋하게 먹으면 좋으련만 그 다음 스케줄이 있으니 천천히, 하, 이게 참 안 돼요. 얼른 산책을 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급해요. 과일을 다 먹고 마지막으로 커피 한 잔을 마시면 아침 식사는 끝! 옷을 주섬주섬 챙겨 입고 마스크랑 선글라스를 들고, 어, 집을 나서요. 저는 매일 실내에서 수업을 하니까 아무래도 햇빛을 받는 시간이 적잖아요. 그래서 아침 산책을 게을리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아침 햇빛을 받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믿어요. 그래야 밤에 잠도 잘 잘 수 있거든요. 무슨 뭐 영양제 먹는 것보다 아침 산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피곤하더라도 한 발짝 나가면 산뜻한 공기, 그리고 햇살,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스러운 강아지들. 이 모든 것들이 내 속에 있는 부정적인 것을 없애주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것 같아요. 산책이 끝나면, 어, 집에 와서 바로 찬물 샤워를 해요. 물론 겨울에는 추워서 처음부터 찬물로 하긴 어렵지만 가능하면 마무리는 어느 계절이라도 찬물로 해요. 요즘같이 습도도 높고 더운 여름이면 이 시간은 꼭 필요하죠. 어, 찬물을 맞는 그 순간 생각이 정리되고 몸이 리셋되는 느낌이 들어요. 어, 그리고 깨끗한 옷으로 갈아입고, 어, 다시 화장을 하고 책상으로 향해요. 잠시 책상 정리를 하고, 어, 컴퓨터와 마이크의 위치 같은 걸 잡아주고 주위 환경을, 어, 가다듬어요. 보통은 열 시에 수업이 시작되지만, 어, 한 일주일에 반 정도는, 어, 아홉 시부터 수업이 있거든요. 아홉 시가 되면 활기차게 안녕하세요 라고 학생에게 인사해요. 어, 이런 아침 루틴은 하루를 잘 살기 위한 준비 운동 같아요. 바쁘고 예측할 수 없는 하루 속에서 아침만큼은 내가 나를 돌보는 시간이잖아요. 아침에 뭘 하는가 하는 것은 어떤 하루를 살고 싶은가 라는 말과 동일할지도 몰라요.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그날 하루의 색깔이 결정되곤 하죠. 오늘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무엇을 했어요? 여러분이 매일 아침 기분 좋게 시작하는 한 행동이 여러분을 잘 살아가게 하는 작은 마법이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오늘 이야기는 유튜브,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팟캐스트 플랫폼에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일상의 순간들을 나누는 제 인스타그램과 X도 한번 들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